카와라고 하는 말이 동사가 있는데 이 말은 앙모한다는 말이에요. 앙모한다는 말인데 어떤 의미에서 쓰이는 단어냐면, 여러분 혹시 막노동 해보셨나요? 막노동. 인력시장 나가보신 인력시장. 제가 대학 때 한번 갔다가 쫓겨났는데, 그냥 갔다가 그냥 하루 제대로도 못하고 내 일하는 게 시원찮았던 모양이라요. 그리고 이 인력시장 갔잖아요. 아침에 이제 새벽에 저 이제 가방 하나 메고 이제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면은 그 뽑아가는 사람이 일할 만한 사람을 뽑아요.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좀 약간 좀 환영을 못 받는 거지. 뭐 그냥 힘에 손이 힘 있고 이런 사람은 당신 갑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선택을 받는 건데. 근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선택을 받아서 가잖아요. 그러면 뭐 하루 여덟 시간 일을 한다. 그러면 아침 뭐 아홉 시부터 일을 시작하잖아요. 그럼 저녁에 뭐 예를 들어서 다섯 시까지 한다 가정을 해보면 이 사람이 여덟 시간 동안 일을 하면서 마음에 품고 기다리는 건 뭐예요? 일 번 집에 간다. 이 번 품삯을 받는다. 품삯을 받는 거야, 싹을. 아, 이제 두 시간 남았구나, 한 시간 남았구나, 삼십 분 남았구나, 땡! 아, 이제 내가 오늘 약속된 삭을 받는 시간이구나. 그래서 일을 시작하면서 약속된 뭐 하루 일당 요즘 이십만 원이다. 그러면 이십만 원을 약속받고 딱 시작하면 그때부터 삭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 기다리는, 삭을 기다리는 마음이 앙모예요. 앙모. 이걸 카와라 그래요. 그리고 또 어떤 걸 카와라고 하냐면은, 예를 들어 여러분 워치맨들 있잖아요. 이제 파수꾼들. 파수꾼들이 이제 저녁이 되면 제일 싫은 거 아니에요. 깜깜한 밤 지키느라고. 근데 파수꾼이 뭘 기다려요? 아침을 기다리는 거예요. 아침을. 어둠이여 물러가고 빛이여 오라. 그래야 우리는 이 파수꾼의 이 뭐라 그럴까요? 그 올무에서 벗어나게 된다. 예? 그래가지고 그냥 아침을 기다리는데 그 간절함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저쪽에서 동이 터서 밝아지기 시작하면 그렇게 파수꾼은 기분이 좋은 거죠. 바로 그게 뭐냐면 카와예요. 예? 깊은 밤 아침을 기다리는 그 아주 뜨거운 기다림의 상황, 이게 카와예요.
그래서 이 카와라고 하는 말은 긍정성이 강해요. 부정에서 긍정이에요. 어둠에서 밝음이에요. 이런 쪽에서 오늘 본문에 사용된 겁니다. 그래서 이 주를 앙모하는 자, 주님께 소망이 있고 주님께 주님께 사랑이 있고 주님께 능력이 있고 주님께 모든 문제 해결이 있고 주님께 미래가 있고 주님께 모든 치유와 소망이 있고 말이죠. 주님께 권능이 있음을 믿으면서 그분께 모든 걸 맡기고 그분에 의해서 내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를 막 기다리며 사는 것, 사모하며 사는 것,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자에게 다시 감사의 자리가 회복돼요. 이런 사람에게 헌신의 자리가 회복돼요. 이런 사람에게 꿈이 없던 사람이 꿈이 있고 비전이 없던 사람에게 비전의 자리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를 앙모하는 자만이 어떻습니까? 예? 다시 여러분 비전으로, 헌신으로, 그리고 감사로 일어날 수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주를 앙모할 때 어떤 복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얘기했잖아요. 주를 앙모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했습니다. 새 힘을 얻는데요. 근데 그 새 힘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얘기했잖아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다고 했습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다. 사실은 본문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원문에 보면 날개를 친다는 건 없어요. 이 날개 친다는 동사가 아니고 날개가 이제 히브리어로 에베르라고 하는 말인데 날개라는 명사가 딱 하나 나오고 친다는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독수리의 날개, 날개로 올라간다 이런 뜻이에요. 독수리가 날개 치며라는 말은 그냥 그런 대로 의미는 있죠. 날개가 올라간다 그래서 날개를 쳐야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데 본문의 의미는 독수리가 날개를 잘 쳐서 올라가게 된다, 그런 힘을 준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여러분, 주를 앙모하잖아요. 주를 앙모하고 주님을 앙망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는데 독수리가 날개, 날개 치며 올라가는, 자기가 열심히 해서 올라 이게 아니고 독수리가요 아주 그 최고의 꼭대기로 올라가잖아요. 쭉 올라갈 때 막 해가지고 독수리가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독수리가 위에서 밑으로 확 내려올 때 막 해가지고 그냥 내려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올라가고 내려오죠? 기류를 이용해요. 기류. 기류를 이용해요. 그, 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기류의 움직임이 있거든요. 그런 기류를 이용하여 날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비행기 타보시면 비행기가 올라갈 때 내려갈 때면 그 날개가 접혔다가 뭐 그런 거 보시죠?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접혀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 날개에 의해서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가는 힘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데 본문에 날개 치면 그런 뜻입니다. 독수리가 날개를 가지고 있으면 막 자기가 노력해가지고 올라가는 개념이 아니고 어떻게 되느냐, 날개만 그냥 조금만 해놓고 있으면 그냥 기본에 있는 것을 이용해가지고 쭉 올라가게 되고 내려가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돈이 여러분의 손에 있어야 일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날개만 잘 사용하면 여러분이 세상에 있는 돈을 움직여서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업도 할 수 있고, 아멘. 아멘 하시면 할 거예요. 네? 여러분이 날개만 잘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세상의 권력이 여러분의 손에 붙어가지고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일을 때때로 도울 만한 때는 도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날개만 가지고 있어요. 주님이 우리의 날개가 되셔서, 예, 주님을 앙모하는 사람을 모든 일을 하게 하고 모든 역사를 이루게 하고 모든 길을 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를 앙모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를 앙모하는 사람은, 네, 세상의 모든 것을 주님이 주신 그 지혜로 사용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주의 일을 이룰 수 있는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주를 앙모하는 사람은 오늘 보니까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다른 박질해도 곤비하지 않다. 이 곤비하다는 말은 이가우라고 하는 동사인데 곤비하지 않다니까 부정이잖아요. 원래 히브리어에서는 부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동사 앞에 R을 붙이는 거예요. R. 하여튼 그 발음이 R입니다. R을 붙이는데 R을 붙이면은 그냥 뭐뭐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영어로 하면 not이에요. 그 정도 그냥 약한 부정이에요. 그런데 로라고 하는 부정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사 앞에 로를 붙이잖아요. 로를 붙이면 네버예요. 영어로 하면 네버. 절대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다. 곤비하다는 말은 이 가운데 그 앞에 뭐가 붙었냐면 로 이가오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박질해도 피곤할 것 같은데 피곤함에 곤비함에 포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주일 아침부터 예배를 드리고 또 주일학교 봉사하고 성가대도 연습하고 뭐 또 뭐 교회에서 뭐지 말하는 또 집에도 못 가고 막 저녁 예배까지 드리고 그러면 객관적으로 계산을 해버리면 월요일 날 출근 못해요. 아, 그 생각 가, 가능하죠. 어떻게 출근하면 힘든데. 근데 놀라운 것은 월요일 날 출근해도 힘이 더 나. 그럴 줄로 믿습니다. 그 왜 그러겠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 목회일이요, 장난이 아니에요. 이건 뭐 시도도 없습니다. 새벽 두 시든 다섯 시든 부르면 가야 되고, 뭐 지금 뭐 소천하실려랍니다 하면 또 가봐야 되고, 네? 핸드폰 그냥 쳐놔야 되고, 예? 그러니까 뭐 퇴근도 없어요. 퇴근도. 예? 퇴근해봐야 나와야 되는 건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야, 목회자의 삶이라는 건 휴가도 휴직도 마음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참 불쌍하다. 예, 그렇게 어떻게 인생을 그렇게 삽니까? 정말 아주 정말 안 됐습니다. 힘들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힘들죠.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하느냐? 진짜 힘들다. 아, 진짜 어떻게 좀 피곤할 때가 많다. 그러나 그 피곤함이나 힘든 것을 능가하는 기쁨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힘들고 피곤한 것을 능가하지, 능가하는 기쁨이 없으면 왜 이러고 있겠어요? 그 피곤함, 힘든 걸 능가하는, 채우고도 남는 기쁨이 있어요. 주를 앙모하는 자에게 이런 은혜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봉사도 하는 거예요. 예, 일주일 내내 일을 하고도 주일학교와 가르치러 오는 거 아니에요. 결국 예, 아침 일찍 성가도 준비하고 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 본문에 다른 박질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사람이 태어나서 주님이 데려가실 때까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있잖아요. 그 전체의 인생 여정을 표현하는 말이 다른 박질입니다. 다른 박질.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가 달려가야 될 인생 여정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를 앙모하는 사람은 태어나부터 죽을 때까지 결국 곤비함, 피곤함이 그를 엄습할지라도 거기에 포로가 되진 않는다는 뜻이에요. 아멘. 지배받지 않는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걸어가도 뭐 한다 그랬죠? 피곤하지 아니하리로 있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아요. 여기 걸어간다고 하는 말은 무엇을 표현하는 말이냐면, 다른 박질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인생 여정이라면 걸어가도는 오늘 현재적인 매일의 삶을 가리켜요. 매일 삶이 있잖아요. 지금 살아가는 삶, 그, 그 어떤 특정한 삶을 가리켜요. 현재적으로 내가 지금 살아가는 거, 요건 걸음, 걸음, 걸음이고 내 인생 전체는 다른 박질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뭐예요? 피곤함을 누리지, 피곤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사람이 피곤하지 않고 곤비함의 포로가 당하지 않으면요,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껏 하고 싶은데 피곤해서 못하고, 마음껏 하고 싶은데 졸려서 못하고, 마음껏 하고 싶은데 너무너무 지쳐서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피곤함이, 곤고함이 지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매일의 순간이 행복하고 인생 전체의 여정이 이렇게 해서 구성될 게 뻔하니까 행복하다는 뜻이에요.
누가? 주를 앙모하는 사람. 그러므로 여러분, 주를 앙모하는 주의 종들 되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도 주를 앙모하는 사람, 교회에서도 주를 앙모하는 사람, 직장에서도 주를 앙모하는 사람, 어떠한 순간에도 나는 주님을 앙모하며 살겠다 결단하며 앙모하는 삶의 결실을 볼 수 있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묻습니다. 앙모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죠? 앙모하는 거. 어떻게 하는 게 주를 앙모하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는 게 주를, 예? 마음껏 즐거움으로 기다리는 것입니까? 여러분, 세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째는 인정하는 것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건 뭐냐? 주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십팔 절에 그랬습니다. 너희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옛날에 다 들었잖아. 너희 조상으로부터. 들었는데도 못 들은 것처럼 하지 마. 뭐라는 얘기예요? 너는 듣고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이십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너네가 듣고도 못 들은 척하고 안 들은 걸로 하는데 들었어, 다 들었어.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이십팔 절 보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영원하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영원하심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유한합니다. 일시적이에요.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인정할 때 유한하고 일시적인 우리는 희망이 생겨요. 저분께 내 인생을 맡기고 저 영원하신 주님을 내가 앙모하고 그분과 더불어 살아간다면 나 또한 영원하신 주님을 통해서 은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거기에서 새 힘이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거기 말씀 보니까 땅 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 여호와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영원하신데 전능하시다는 뜻이에요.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그럼 못하실 일이 없는 분입니다. 여러분, 창조란 본래 무에서 유 만드는 거 아닙니까? 있던 것에서 있다는 건 변형이지만 없던 것을 있게 만드는 건 창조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창조자. 그러니까 더 이상 더하고도 뺄 능력이 없어요. 완전한 능력의 주님이시라는 말이죠. 능력의 주님을 인정하라는 말이에요. 영원하신 주님을 인정하고 능력의 주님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곤비하지 아니하고 피곤하지 아니하는데 뭐라고 그랬어요? 이십구 절에 그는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무능한 자에게 저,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피곤한 자에게 말씀 보니까 능력을 주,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다 그랬잖아요. 그죠? 맞게 했는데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말입니까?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은 전, 전능하신데 그 전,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그의 백성인 주를 앙모하는 사람은 뭐예요? 책임져 준다는 거예요. 능력도 주고 새 힘도 주면서 갈 길을 가게 하고 할 일을 하게 하고 성취할 일을 성취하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를 앙모하는 하나님의 사람, 곧 매 순간마다 나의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나의 하나님은 능력의 주님이시다. 나의 하나님은 내 인생을 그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우리 부부를 책임져 주신다. 우리 가정을 책임져 주신다. 우리 교회를 책임져 주신다. 이 조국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그런 인정과 믿음의 고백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때그때 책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인정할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영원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능력의 주님을 인정하고 그 능력을 가지고 주의 자녀인 내 인생 전체, 내, 내가 속한 가정이나 교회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믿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서 나를 인정해야 돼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인정해야 되느냐. 오늘 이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구 절에 삼십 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진다. 여러분, 이 말은 사람을 대표하는 말 중에 소년이나 장정은 사, 사람들 중에 최고로 힘이 센 상태를 가리켜요. 그래서 최고의 능력이 있는 상태를 가리키거든요. 오늘 본문에 소년이라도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소년이 피곤하고 곤비하다 그랬거든요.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다. 여기 소년이라는 말은 나르라고 하는 말인데, 이거는 유년이죠, 유년. 초등학교 뭐 한 일 학년? 하여튼 어린 나이의 아이부터 시작해서 청년이 돼가는 상태의 연령까지 전체를 포괄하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특징은 뭐냐면 액티브하다는 거예요. 액티브. 여러분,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한자로 아이를 뭐라고 부르죠? 동이라 그러죠. 동. 예, 아이 동자 쓰잖아요. 아이 동자를 쓰는데 그 아이 동 한자 어떻게 쓴다 그랬죠? 설립의 마을이란, 설립의 마을이. 아이란 어떤 존재냐? 한문의 개념이 동네에 항상 서 있는 애들이라. 아이가 누워있으면 이건 병든 거거든요. 여러분, 어른은 존경하는 게서 이쪽에 앉으시죠 하면 존경입니다. 근데 아이는 대접해 주는 게 너 여기 앉아, 이거는 저주예요. 아이는 너 저기 뛰어놀아, 너 네가 하고 싶은데 뛰어놀아, 이러면 축복이에요. 아이란 원래 설립이에요. 마을에서 서 있는 아이예요. 마을에서 누워있는 사람은 가장 연세 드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늙었는지 안 늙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어디 가면 앉고 싶고 눕고 싶다. 이건 늙은 사람이에요. 나는 어디 가든지 서서 뛰고 싶어. 이건 아이, 아직까지 아동이에요. 이 사람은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든 간에 여기 오늘 본문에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배달할 때 이 소년이 나르라고 하는 말은 유년에서 청년까지 성장해가는 세대의 연령의 전부 아이들을 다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액티브 할 때, 할 때 최고의 액티브 상태에 있는 인간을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최고의 액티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이도 어떻게 해요? 피곤하면 쓰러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진다 그랬죠. 장정. 이 장정은 바흐림이라는 말인데 이 단어는 뭐냐면 청년의 최고의 상태를 가리켜요. 청년의 최고의 상태. 청년의 최고 상태. 그러니까 힘도 최고, 뭐 모든 게 최고의 상태. 더 이상 이제 조금만 넘어가면 이제 기울어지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막 성장하고 어느부터는 이제 기운다 그러잖아요. 기울기 전의 상태예요. 요게 청년입니다. 장년입니다. 이 사람조차도 뭐예요? 쓰러지고 넘어진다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오늘 주를 앙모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앙모하는 방법은 인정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능력이 있고 그 능력으로 나를 책임지심을 믿고 인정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서 나는 유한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무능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뭐라 말할 게 없습니다. 당신께서, 주님께서 나를 책임지고 나, 내 필요를 아시고 주님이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나갈 때 여기서 앙모가 시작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게 주를 앙모하는 거예요. 그럴 때 주님은 알았다, 알았다. 걱정하지 마. 넌 부족해도 문제 없어. 약해도 문제 없어. 없어도 문제 없어. 모든 게 내게 있고 모든 능력이 내게 있으면 모든 것을 내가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여러분, 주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인정한다는 말은 관계 인정이, 굳이 말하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고 나는 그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인정! 하나님은 왕이 되시고 나는 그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인정. 딱 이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가 약함을 인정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목자가 되시면 나는 양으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목자로 인정해놓고 나는 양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목자와 양의 관계로, 왕과 백성의 관계로, 아버지와 자녀 관계로, 네? 이렇게 인정하며 살 때 이것이야말로 앙모이고 주를 높이는 것이기에 주님께서 새 힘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게 앙모하는 방법은 뭐냐? 이 단계인데 의지하는 것입니다. 의지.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생각은 뚜렷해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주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이 뭘까요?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가지고 계신 계획이 뭐냐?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누리게 하는 거예요. 질문. 그러면 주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걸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계획대로 주시는 힘을 받고 평강의 복을 누리는 길은 뭘까요? 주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일밖에 없어요. 인정. 그래서 여러분, 솔로몬은요, 솔로몬은 잠언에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부유한 사람이었잖아요. 솔로몬이 경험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욕심이 많은 사람, 욕심이 있는 자, 욕심이 많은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욕심이 많아 다툼을 일으키지 않아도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 왜 욕심이 합니까? 많이 가지려고, 풍족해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욕심이 많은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지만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따라서 풍족하게 되느니라. 풍족하게, 다투지 않고도 풍족하게 되는 사람이 있고 욕심으로 다퉈가면서 가져서 풍족하게 되는 사람이 있는데 오래 못 가는 거죠. 여호와를 의지하면 풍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의지할 때 힘을 주고 평강의 복을 주셔서 필요가 공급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 사람이 자신이 원하는 안전을 구하고 안전한 삶을 위하여 사람과 관계를 맺거든요. 힘 있는 사람과 사람 눈치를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안전을 얻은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누군가를 의지해서 안전을 얻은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위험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이 발등시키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는 사람을, 사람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의지하면 올무에 걸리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라는 어떻게 해요? 안전하리라고 했습니다. 안전하리라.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하는 게 안전이고 의지하는 게 풍족하고 의지하는 게 성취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본질인데 알면서도 의지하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 오늘부터 주님께 간구하는 사람, 주님을 말씀 순종함으로 의지하는 사람, 그리고 매사 주님의 전능하심과 그리고 영원하심과 그리고 나를 책임지시는 주의 역사를 인정하는 사람, 그 앞에서 나는 연약하고 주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면 고백하면서 나가는 사람 되어서 주를 앙모하는 건데 약속하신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